찬송가 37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으로 이 나라의 중요한 일들을 결정함에 있어서 겸손한 마음으로 또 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나라 여러 가지 현실들을 우리 함께 걱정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믿음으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 땅 가운데 모든 높아진 우상들과 악한 일들이 그치고 온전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주님의 나라 될 수 있도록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예배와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잘 자라나는 교회 되며 또 일들을 위해서 계획 중이고 또 진행 중인 우리 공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선하신 뜻을 바라며 이 시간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참으로 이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가운데 참으로 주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시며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모든 주님 높아진 것들과 악한 일들, 모든 인간의 교만들이 주님 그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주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왕이 되시고 주께서 주가 되셔서 주님 다스리시는 주님의 통치로 말미암아 하나님 참으로 선한 일들이 가운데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악한 일들인 가로막혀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가운데 온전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우리 기장교회가 참으로 예배가 살아있으며 기도가 주님 정말 함께 기도 가운데 열정으로 함께 동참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리고 또한 주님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온전히 이 가운데 믿음으로 자라나게 도와주셔서 말씀을 잘 배우며 함께 예배하는 세대로 온전히 세워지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또한 계획하며 기도하며 리모델링 공사를 또 진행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 붙잡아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모습으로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먼저 앞서 역사하시고 우리보다 앞서 계획하시며 주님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심으로 온전히 주의 선하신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의 뜻을 온전히 보여 주옵소서. 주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께서 붙잡아 주옵시며 주님의 선하신 통치가 이 나라 가득 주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께서 다스리시는 주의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참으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또한 주께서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로 말미암아서 함께 주께 영광 돌리며 이 세상 가운데 빛으로 또 드러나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전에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우리가 은혜 받으며 그 말씀을 순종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주시는 말씀 이사야 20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 베를 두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으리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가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우리가 오늘 본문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하여서 당시 유다와 또 그 주변국들의 대략적인 정세를 잠시 짚어보는 것이 좋은데, 일단 대표적인 나라 혹은 민족들의 이름을 먼저 보자면 유다가 있고 당시 가장 강했던 앗수르가 있고 또 꽤나 강한 애굽이 있으며 또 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도시 아스돗이 있습니다. 아스돗이 앗수르에게 공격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 민족들 애굽이나 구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지 힘을 합쳐서 앗수르에게 대항하려고 합니다. 그 분위기에 유다가 휩쓸리고 있습니다. 애굽과 손을 잡고 저 앗수르를 대항하여 싸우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유다 나라에 필요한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그런데 조금 독특한 방식으로 그 말씀을 전달하시는데 어떻게 하십니까? 이사야의 모습을 통하여 뭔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2절에 있는 대로 말하자면 옷도 풀어 헤쳐진 상태이고 신도 벗어진 상태입니다. 뭔가 옷차림이 정상적이지가 않습니다. 누가 봐도 무슨 강도라도 만난 것 같은 상태이고 마치 어디 끌려가는 노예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이사야가 이런 모습으로 무려 3년을 지냅니다. 그만큼 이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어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어떤 메시지가 그 모습에 담겨 있습니까? 앞으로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비참한 모습으로 적들에게 끌려가는 일이 이제 곧 있을 것이라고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 3절에 있는 것처럼 애굽과 구스에 대한 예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애굽과 구스가 아무리 연합을 하든 반항을 하든 어떠한 계략을 어떠한 계획을 세우든 결국 어떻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까? 앗수르의 그 힘 앞에 굴복하게 되고 비참하게 끌려가는 신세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애굽과 구스가 그와 같이 비참한 <clears throat> 꼴이 될 것이 분명하다고 하면, <clears throat> 그렇게 될 것이 분명하다고 하면 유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러한 애굽이나 구스에 대하여서 뭔가 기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군사력으로 뭘 도와주거나 지켜주거나 그래서 앗수르를 이겨내거나 혹시나 그러리라고 기대했다고 하면 그 기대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있을 일이 이제 미리 그들 앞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굳이 비유적으로 돈을 투자한다고 생각해 보아도 여러분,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것이 지혜롭다 말합니까? 믿을 만한 곳에 투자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느 기업이 망할 것이 뻔하다고 하면 심지어 미래를 가볼 수 있어서 그 미래를 미리 가보았더니 5년 뒤에 망했더라 이렇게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투자했던 돈도 다 빼서 손해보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하자면 유다가 지금 어디엔가 기대해야 하는 신세가 되어 있는데 주변에 보니 애굽이 보입니다. 지금은 그 나라가 꽤나 커 보이기도 하고 군사력도 좀 있어 보이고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애굽에게 좀 기대해 볼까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미래를 알 수 없다면야 모르겠지만 장차 있을 일이 그들 앞에 드러나 버린 다음에는, 그리고 그 결과가 애굽의 패배와 멸망이다라고 확인된 다음에는 제대로 된 정신으로는 애굽에게 기댈 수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지금 중요한 메시지를 이렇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통하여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멸망할 것에, 없어져 버릴 것들에 함부로 의지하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부동산 관련 법이 또 새롭게 통과되고 세계적으로 금시세가 많이 올랐다, 이런 소식도 들렸습니다. 세계 정세가 코로나로 인해서 심각하게 불안한 상태에 있고, 그래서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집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금을 가지고 있어야 할지 팔아야 할지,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앞으로 전망이 좋을지, 무엇을 쥐고 있으면 크게 혹시 손해보게 될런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큰 관심이 일어나는 시대 속에 있습니다. 불안한 때일수록 확실한 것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흔들리는 것을 붙잡고 있으면 같이 흔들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을 붙잡는가 하면 아무리 주변 상황이 달라져도 흔들리지 않는 것을 붙잡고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주변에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는 것, 아무리 정권이 바뀌어도 혹은 정권이 유지되어도 흔들리지 않는 것, 아무리 미국이 경제적으로 휘청해도 상관없이 견고하게 서 있는 것, 아무리 북한이 군사적으로 위협하고 심지어 핵을 쏘아도 전혀 훼손되지 않는 것, 아무리 코로나가 확산되거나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일어나거나 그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것을 붙잡고 그것에 꽉 붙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좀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붙잡은 것인지 아닌지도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것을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당장 일어나는 주변 상황의 변화 속에서 잠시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가지고 있던 자산이 줄어들거나 건강이나 생명의 위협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것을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비가 오지도 않는데 배를 만들어야 했던 그러한 노아의 처지처럼 사람들 앞에서는 웃음거리가 되거나 실제로 그 과정이 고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스스로도 계속해서 의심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그것을 견고하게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끝없이 유혹이 있을 것입니다. 미련하게 그러지 말고 일단은 현실을 보라고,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부터 해결하라고, 주변의 수많은 성공과 실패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우리를 흔들어 놓으려 하는 강력한 유혹과 속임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 붙든 것을 놓지 말고 오히려 더욱 견고하게 붙잡고 버티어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결말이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앗수르도 망하고 애굽과 구스도 망하고 모든 나라 열방의 권세들과 우상들이 다 무너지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으시는 그 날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과 일본과 대단한 기업들과 이름난 정치 지도자들과 그들의 정당들과 부동산이나 금이나 주식이나 그 어떤 것도 의지할 것이 아니었음을, 홍수가 나면 다 떠내려갈 것에 불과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불에 타 없어지는 그날에 하나도 훼손되지 않고 오히려 정금같이 아름답게 드러나서 이 땅에 임하게 될 하나님 나라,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붙잡은 자들만이 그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만이 그래서 그 삶을 헛된 세상 재물과 우상들에게 빼앗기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님께로 온전히 드린 자들만이 그 나라의 승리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붙잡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오늘 여러분 손에 남은 것이 있다면 남김없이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손에 남겨두신 것이 있다면 남김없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얻기 위하여 다 팔아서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천국은 지금은 비록 겨자씨 한 알 같을지라도 그것을 얻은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헛된 것을 붙잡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 거룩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참 지혜를 주셔서 헛된 것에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애굽이나 구스나 그 당시에 커 보이는 그 무엇이라도 결국에는 멸망하게 될 것을 깨달아 흔들리지 아니하는 하나님 나라를 붙잡는 주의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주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의 선하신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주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이 땅의 모든 권세들이 허망하게 무너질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나라가 마침내 승리하여 주님 그 이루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비전으로 삼고 주님 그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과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 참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주님의 뜻 안에 거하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며 참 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